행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듯 또한 가르치는 모습들도 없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모르는 사이에 가르치는 습관이 되어 있는 것들도 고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설명하는 것은 필요하나 누구나의 믿음이 다르니 그들의 믿음의 형편에 맞추어 설명하고 기다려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마음 안에 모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면 또 그들을 바라볼 때 기다려주고 참아줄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하여 교만하다면 답답합니다. 왜 이것도 못하냐고, 왜 이렇게밖에 하지 않냐고, 이러한 마음 없게 하여 주옵시고, 진정 모두가 소중하고 귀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니 주님의 고귀하고 아름다운 피값으로 산 영혼들이니 모든 사람을 사랑하기에 더 섬기는 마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만함은 조금 더 없게 하여 주옵시고 더 제 마음을 낮추어서 상대를 높이게 하여 주옵시고, 상대가 수고하고 애써 열매 내었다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